3년의 고개, 고개를 넘을 때 비바람도 불 수 있고 그러니까 조심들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삼재란 그런 거거든요. 내년에는 돼지, 토끼, 양, 복삼재, 악삼재가 있는데요. 책일력에 보면 기미생 양띠들이 10년 대운을 맞기 때문에 복삼재라고 지금 여기는 나와 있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긴장하셔야 돼요.
네, 선생님.
네.
2025년도에는 삼재가 바뀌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응. 맞아요. 지금은 신, 자, 진, 잔나비, 용, 쥐. 근데 잔나비들은 올해 이제 12월까지 삼재잖아요. 근데 내년 4월까지 5월까지는 조금 조심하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입설의 기설이 그 이후에는 좋을 건데 묵은 체증처럼 조금 남았거든. 조금 애먹는 경우. 그래서 내년 4월 달까지는 좀 끌고 가는. 근데 삼재가 우리가 3년 간다 그러잖아. 근데 만 삼재가 있어요. 만으로 따지는 삼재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앞으로 뒤로 5년이 가는 거잖아. 그래서 이 만삼재들은 또 그때그때 그분에 따라서 사주에 따라 다르거든요. 그래서 만삼재인 분들은 한 5년이 힘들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또 내년에는 해묘미예요. 돼지, 토끼, 양, 복삼재, 악삼재가 있는데요. 복삼재라고 너무 느슨해지면 안 되고 거만해지면 안 되고 악삼재라고 너무 긴장하시면 안 돼요. 삼재는 몇 년에 한 번씩 그 누구마다 돌아와요. 그 누구마다 하물며 저도 한 번에 싹 쓸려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삼재가 참 무섭거든요. 이 토끼띠들은 전체적인 건 내년, 근데 토끼띠들 뿐만이 아니라 돼지띠, 양띠들도 일이 될 듯 될 듯 하면서 꼬일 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우리 엄마가 아침에 찜찜하다 그러면 화장실 가서 침 3번 뱉고 물 내려버리라고 했어요. 근데 뭐 옛날에는 그런 게 어딨어. 그냥 푸세식이니까 침 3번 뱉고 뒤도 안 돌아보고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꿈 같은 것도 느낌 같은 것도 사람은 누구나 생각이라는 자체가 있기 때문에 느낌이 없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직감, 촉, 끼도 있고 이러는 건데 뭐든 자중해야 돼요. 하물며 11년 토끼띠 아이들, 네, 올해 중학교 1학년인데요. 요 아이들이 벌써 분란이 엄청 많아요. 삼재가 들어오기 전에 들삼재가 들어와 있어서. 근데 이 아이들은 내년까지도 2025년도까지도 삼재가 조금 따라갈 거거든요. 그래서 제일 무서운 게 중2병이 제일 무섭다고 해요. 근데 이 아이들이 11년생 아이들이 14살이지만 15살이 되면 중2가 돼요. 그래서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데 하물며 또 99년생 친구들도 지금은 26이지만 내년은 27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은 또 괜찮아요. 근데 이 친구들은 비바람을 오래 다 맞았을 거거든요. 들삼재가 미리 쳐서. 그래서 내년에는 3월달 지나면 안정권세에 들어갈 거다. 그리고 내년에는 91년생 양띠들 35이 되는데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내년에는 조금 빛을 보는, 하지만 설날이 지나기 전까지, 설날 달까지는, 정월 1월 달까지는 긴장은 하고 있어야 돼요. 좀 풀릴 것 같다. 아, 목에 힘줬어. 꺾이는 <laughs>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든지 신중해야 되고 돌다리도 두들겨 보면서 건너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 거를 놓치지 않아요.
특히 삼재라서 더더욱 그러겠네요.
맞아요. 삼재란 놈이 점사를 보다 보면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삼재가 뭔가요? 3년의 고개. 고개를 넘을 때 비바람도 불 수 있고 비바람도 내릴 수 있고, 그러니까 조심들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삼재란 그런 거거든요.
혹시 40대, 50대, 60대 분들 중에서 복삼재인 분들도 있을까요?
지금은 저희 쪽에 이 책 인력에 보면 47, 79년생 기미생 양띠들이 10년 대운을 맞기 때문에 복삼재라고 지금 여기는 나와 있거든요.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
아, 조심해야 돼요?
긴장하셔야 돼요. 네, 돌다리도 두들겨 보면서 건너야 된다고. 목에 힘주지 말라고. 그러니까 자중하면 복삼재로 바뀌어요. 하지만 나 잘 돼. 그래. 나만 따라와 하다 보면 난 앞에서 막 달리고 있는데 뒤에는 아무도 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남한테 사기를 당할 수도 있으니까 긴장 속에 조심. 그리고 이런 분들은 10년 대운은 성주운이 들었으니까 성주는 못 받으시더라도 꼭 삼재는 풀고 가시면 그래도 나한테 좋은 기운, 좋은 기회는 있을 거고요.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그랬어요. 복삼재는 사실은 내가 노력한 만큼 이루어지는 게 복삼재는 아니에요. 옆에서 누가 격려를 해주고 알아주기를 바라는 건 아니지만 인복이 있는 게 복삼재인 거거든요. 그래서 악삼재라고 다 넘어지는 것만은 아니에요. 그 중에 또 살아날 기회도 있어요. 나는 누구나 복삼재, 악삼재를 탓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거를 감히 말할 자격은 없다라고 생각해요. 나는 복삼재 때 울면서 다 잃어버렸지만, 신의 제자인데도 불구하고 잃어버렸지만 다시 신도님들이 세워주셨거든요. 결국은 신령님이 세워주신 건데 그중에 신도들이 따라왔기 때문에 저는 살아났거든요. 그러니까 옆에 내 가족들이 저한테 든든한 힘이 되어준다면 악삼재가 복삼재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